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사백팔십오 번째 시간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이 단어의 독음은 이유입니다. 젖먹이가 자라서 젖을 먹지 않게 되거나 아예 젖먹이에게 젖을 그만 먹게 하는 것을 이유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흔히 접하는 단어는 이 두 글자인 이유가 아니라 바로 먹을 식자가 들어간 이유식이 되겠죠. 첫 번째 글자는 떠날 리자입니다. 갑골문 근문은 없고 소전체만 있고요. 오른쪽에 새 추자가 있는 것으로 보아 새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허신은 설문해자에서 이 글자를 꾀꼬리, 노란 꾀꼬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다가 꾀꼬리 리자가 따로 생기고 이 글자는 이별하다, 떨어지다의 뜻으로 자주 쓰이게 되면서 원래 꾀꼬리의 뜻은 거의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이 많은 학자들의 설명입니다. 물론 뭐 그물을 벗어나서 달아나는 새의 모습이다 라고 풀이한 경우도 있습니다만 문헌적인 근거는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두 번째 글자는 젖유자입니다. 이 글자도 상당히 재밌는데요. 갑골문 보시면 이게 그림에 가깝죠. 어머니가 그죠, 자기 자식을 껴안고 가슴을 그죠, 이 머리 쪽에 가까이 대어주는 그런 것을 강조한 표현입니다. 실제로도 위쪽에 이것은 네, 손톱 조자이기 때문에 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꽉 잡다의 뜻입니다. 아이의 머리를 꼭 붙들고 그렇죠. 이렇게 불룩한 예, 어머니의 젖가슴에 가까이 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아들, 아이 자자에다가 네, 이 구멍, 이 새 을자가 있는 이것은 구멍공이라고도 하죠. 이것도 사실은 어머니의 젖가슴과 아이와 상당히 관련이 있는 글자입니다만 거기에 손톱 조자가 있으면 젖유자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떠날 리자와 젖유자 간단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십구 획이고요. 젖유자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획입니다. 복잡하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새 추자를 빼놓고 간화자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렇게 쓰고 있죠. 이유, 젖먹이가 젖을 먹지 않게 되고 젖을 그만 먹게 하는 것, 젖을 끊는 것도 이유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이유식이라고 하면 우리는 그냥 물렁물렁해서 소화가 잘 되는 아이를, 아이에게 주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지만 젖을 떼는 시기에, 젖과 이별하는 시기에 아이에게 먹이는 것, 젖 이외의 음식, 특히 부드럽게 만든 음식을 이른다. 젖과 이별한다. 이유. 젖과 이별할 때 먹는, 먹기 시작하는 음식, 이유식이 됩니다.
우리나라 이유라고 얘기하고요. 중국에서는 이유, 리루보다는 또한나이, 그렇죠? 젖을 끊어버리다. 이게 젖 내자입니다. 라고 많이 쓰고요. 일본에서 우리와 똑같이 리뉴라고 얘기하거나 지치바나레, 젖과의 안녕, 이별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사백팔십오 번째 시간에는 떠날 리자와 젖 유자가 결합한 리유, 두음 법칙에 의해서 이유라고 부르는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울러 우리가 흔히 예, 이야기하는 이유식도 바로 여기에서 왔다. 젖과의 이별한다 라는 네, 단어 형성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 원하시면 보통본 혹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